이제 제가 말 좀 해도 되겠죠? 할렐루야. 어떤 분이 침대를 비싼 거 좋은 거를 하나 샀어요. 그래가지고 그 침대가 들어온 날 자랑을 하고 싶어 죽겠는 거야. 아유, 자랑을 하고 싶은데 아무도 자기 침대를 보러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걸 어떻게 자랑할까 하다가 소문을 냈어요. 아파서 집에 누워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냈어요. 누군가 병문안을 오면 이 침대 자랑을 좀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겠지요. 그런데 또 옆집에 어떤 분은 아주 섹시하고 예쁜 속옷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그것도 자랑을 하고 싶은데 아무나한테 속옷을 보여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마침 옆집에서 침대를 자랑하고 싶은 사람이 병들어 누워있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아, 저 집에 가서 자랑해야지 해가지고 그 병문안 가는 겸 해가지고 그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멋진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제 침대 자랑을 쫙 하려고 하는데 이 옆집에 사는 이분이 그 새로 산 속옷을 입고 와서 자랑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침대에 다리를 딱 걸쳐 올리더만 치마를 다 들쳐 올리면서 어디가 그렇게 아픈데 라고 하면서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다 눈치가 빠르잖아요. 아, 저것도 자랑하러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있는 이분이 하는 말이 내가 아픈 거 당신이 아픈 거 다 똑같은 것 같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자랑할 수 있다는 건 참 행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삶을 살면서 누군가를 막 뭔가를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다라는 거 진짜 큰 행복이에요. 살면서 아무것도 자랑거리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내 자식 자랑할 수 있으면 얼마나 큰 행복이에요. 그러죠? 어디 가서 야, 내 자식이 이런, 야, 대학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어려운데 시험 통과했다, 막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성도라면 교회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해요.
아멘.
그래서 우리 꿈의 교회를 막 자랑해야죠. 어디 가도 야, 우리 꿈의 교회 이렇게 좋다, 이렇게 좋다 막 자랑을 해야 되는데 막상 뭐가 좋아요? 라고 물어보면 뭐가 좋더라? <laughs> 여러분, 우리 꿈의 교회가 좋습니까?
아멘.
자랑하십니까?
아멘.
뭐라고 자랑하십니까?
목사님 자랑이에요.
와서 설교 한 번만 들어보라고.
아멘, 아멘. 네. 그것도 참 자랑거리잖아요. 그죠? 목사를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목사님 와서 목사의 설교를 한 번만이라도 들어보라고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것은 행복이에요. 제가 우리 꿈의 교회를 자랑합니다. 자랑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한번 봐라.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분들의 헌신을 봐라. 이렇게 자랑을 하면 행복한 거잖아요. 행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자랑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오늘 우리 청년들 찬양하는데 너무 좋잖아요. 막 자랑하고 싶잖아요. 야, 우리 꿈의 교회 개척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와서 봐라. 기가 막히다. 찬양이 얼마나. 야, 우리가 전에 다니던 먼 정교회. <laughs> 야, 거기 찬양보다 야, 우리 꿈의 교회 찬양이 훨씬 멋있다. 훨씬 은혜롭다. 막 이렇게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죠? 이게 뭔가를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큰 행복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자랑한다라는 것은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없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니까 하나님을 자랑하게 되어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 중에서 하나님의 행복, 그것이 곧 나의 행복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행복이 하나님의 주권에 기초되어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만들어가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하나님 아버지가 행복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덩달아서 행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전심전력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도 전심전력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우리들 중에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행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불신자들은 참된 행복을 모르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도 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 그 불행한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 무엇일까? 그 첫 번째가 바로 미지근한 신앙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니까 행복이 없어요. 행복이 찾아올 리가 없는 겁니다. 에스겔 47장 말씀대로 한다면 예수님의 생수가 강단에서부터 흘러내려서 그 생수가 적시는 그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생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그 예수님의 생수가 흘러가는 그곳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힘있게 팔팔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행복이 찾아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신앙이 미지근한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행복과 그 생명의 통로가 막혀 있는 겁니다. 마치 혈관이 막혀 있는 것처럼 막혀 있고 끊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약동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의 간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행복하지 못하고 예수 믿어도 불행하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하신 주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미지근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는 그 지역의 특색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는데요. 터키의 서남쪽에 있는 히에라볼리, 현재는 파묵갈레라고 부르는 그 곳입니다. 이곳은 섭씨 35도의 뜨거운 온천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이 히에라볼리에서 뜨거운 물이 흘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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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서 어디로 거치냐? 라오디게아 근처에 오게 되어지면 이 뜨거웠던 물이 미지근한 정도의 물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라오디게아를 통과해서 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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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골로새 지역에 이르게 되어지는데, 그때는 아주 차가운 물이 되어집니다. 라오디게아의 미지근한 흐르는 그 물을, 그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맛이 없어요. 토할 것 같다라고 합니다. 어쩜 이 지역의 특색과 똑같이 라오디게아 교회인들의 신앙도 주님이 정말 토하여 내칠 만큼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9세기 최고의 설교가였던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에게 12명의 진지한 심령들을 주시고 나를 런던 어디에라도 내려놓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좋은 도우심으로 곧 광야와 적막하고 척박한 땅을 즐거워하고 행복해하는 땅으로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절반만 바치고 결단력과 관심이 없는 여러분 모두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단지 사람들의 열정과 진심을 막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미지근한 교인 5,000명은 5,000개의 장애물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고 영혼들을 구원하기로 결심한 12명의 진지하고 열정적인 심령은 너끈히 세상을 변화시키고 승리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미지근한 5,000명의 신자보다 열정적인 한 명의 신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미지근하면서도 그러면서도 나름대로 자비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오늘날 이런 기성교회의 모습과 아주 비슷해요. 미지근한 신앙생활 하면서도 큰 교회라고 하는 자부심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습니다. 17절에 의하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왜 부자인가 하면 그 지역은 은행업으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작물업이 발달해가지고 좋은 옷들만 입고 다녔습니다. 오늘말로 하면 명품만 입고 다녔어요. 또 안과대학이 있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안과대학이 있어서 그 안과대학에서 만든 안약으로 눈병을 고칠 수 있었던 곳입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물질적으로 부유했습니다. 그런데 물질적으로 부유한 것을 영적으로 부유한 것으로 착각했다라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잘 살다가 보니까 영적으로는 그냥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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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가 소리를 들으면서 깊은 잠에 빠졌다라는 말씀입니다. 17절 말씀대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은행업으로 부유함을 누렸지만 영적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안과대학으로 유명했지만 영적으로는 영적인 눈이 멀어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작물업으로 인하여서, 직물업으로 인하여서 유명해지기는 했지만 영적으로는 벌거벗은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실 때 라오디게아 교회는 눈 멀고 벌거벗은 거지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신앙이 미지근하면 불행합니다. 대충대충 믿는 사람들은 행복을 모릅니다. 세상에도 한 발, 교회에도 한 발 이렇게 걸친 사람들은 행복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 속에 예수님의 생명과 희망이 흐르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희망이 흐르지 않으니까 감격도 없고 감사도 없고 행복도 찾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미지근한 신앙생활이 그래서 불행을 가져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지근한 신앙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미지근한 신앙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19절에 말씀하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을 하는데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영적으로는 가난하면서도 부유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벌거벗었으면서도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고, 보지 못하면서도 본다라고 착각과 교만에 빠진 너희들 회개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물질적으로 편리한 생활을 하면서 빠져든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그런데 단서를 붙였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한다라고 한 거예요. 라오디게아를 버리겠다 이 말이 아니에요. 토하여 내치겠다라고 말씀하지만 주님의 그 진심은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진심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까 회개하라 라는 겁니다. 미지근한 신앙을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은 회개하는 겁니다.
아멘.
참된 회개는 변화의 마음과 변화된 삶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와 믿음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회개하는 신앙이 진짜 신앙입니다.
아멘.
믿는 회개가 진짜 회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시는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 것은 잘못이에요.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죄를 회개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구원자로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필수적인 거고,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이것은 선택이다, 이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이 필수적인 믿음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도 필수적인 믿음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내가 꼭 하는 것이고 이거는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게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부자 청년의 경우에는 물질에 대한 탐욕을 지적하셨습니다. 니고데모에게는 지식과 교만을 지적을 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함과 동시에 예수님을 삶의 주님으로 삼아서 부정축재하고 횡령한 죄를 청산했습니다. 회개는 하지 않고 믿는다고 하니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가 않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보아도 소용없더라, 아무 변화가 없더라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 믿기 전에 살던 잘못된 삶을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회개가 없이 믿기만 하니까 예수님을 믿어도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와 중세교회의 길목에서 가장 놀라운 영향력을 끼친 신학자이자 목사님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입니다. 그의 책 참회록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이웃집에서 노는 아이들이 집어들고 읽어라, 집어들고 읽어라 라고 부르는 노래 소리를 듣고 쓰디쓴 마음으로 회개하면서 통곡했습니다. 저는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펴서 제일 먼저 발견하는 부분을 읽으라고 명령하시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저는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눈물을 닦고 일어났습니다. 저는 바울 사도가 쓴 성경을 다시 펼쳐서 조용하게 제 눈이 제일 먼저 닿는 곳을 읽었습니다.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저는 더 이상 읽지 않았고 읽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끝부분을 읽을 때에 갑자기 평안의 빛이 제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왔고 의심의 모든 어둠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거스틴은 방탕과 음란의 악한 길에서 돌아섰고 그 결과 놀라운 행복을 발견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에 예수님에게 처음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면 그것이 바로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계속 믿으면서 예수님을 내 마음 중심에서 밀어내는 생활을 했다라면 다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 내 마음의 왕자로 모셔드릴 때에 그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마음의 문을 열어라라는 겁니다. 굳게 닫았던 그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행복을 되찾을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해결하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내 마음 중심으로 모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다시 모시면 우리의 믿음이 다시 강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18절 말씀대로 불로 연단한 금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믿음이 있으면 마음에 불이 붙는 겁니다. 뜨거워지는 거예요. 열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내 열정은 더 뜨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열정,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열정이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이 바로 내 마음에 불이 붙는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믿음을 회복하면 우리의 믿음이 커가면 커갈수록 우리의 열정도 함께 커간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면 그만큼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안약에 눈을 발라 영적인 것을 밝게 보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안약을 발라 보게 되니까 이제 참된 세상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해지는 거죠. 천국도 보이고 지옥도 보이고 예수님도 보이고 하나님의 영광도 영생도 보이고 내가 왜 이 땅에 왔는지, 내가 뭐 하다가 주님 앞에 가야 하는지 그게 다 보이니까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귀로 듣기만 하다가 이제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행복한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이 눈을 떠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어지니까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님으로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믿습니까?
아멘.
내 모든 것을 팔아 보물이 숨겨진 밭을 사는 것처럼 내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예수님을 보배로 삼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행복의 문을 여는 비결은 회심입니다. 회개하고 돌아서는 겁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모실 뿐만 아니라 내 삶의 주님으로, 내 삶의 보배로 모시는 것이 바로 행복을 여는 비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는 것이 우리 기독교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아멘.
모든 것을 팔아서 보배 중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십시오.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의 가장 귀한 보배로 삼으시면 여러분 속에서는 행복과 만족의 생수가 솟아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새로운 취향으로 내 삶이 바뀝니다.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에 대한 새로운 갈망이 생기는 겁니다. 관념적이었던 그리스도인, 토론의 대상이었던 그리스도가 이제는 나의 삶의 참된 기쁨이고 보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행복이라는 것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야, 너희는 술도 먹을 줄 모르고 담배도 필 줄 모르고 어울려 놀러 다니지도 못하는데 뭐가 그렇게 행복하냐, 뭐가 그렇게 즐겁냐, 하나도 안 재밌겠다, 네 삶은 하나도 안 재밌겠다 라고 말하지만 그들 앞에 우리는 당당하게 외쳐야 합니다. 니들보다 훨씬 행복하고, 니들보다 훨씬 더 재밌고, 니들보다 훨씬 더 행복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맞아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그것은 내가 느끼지 못하면 말할 수 없어요. 아, 그래. 아, 교회 다니니까 야, 재미가 없네. 아, 옛날에는 참 그랬네. 그게 재밌었는데, 아, 요즘에 그거 못하니까 재미가 없네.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것은 내가 그 주 안에서의 참된 행복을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지었던 것들을 회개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매일 매순간 잘못했던 길에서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갈 때에 행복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충 믿으면 행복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배로 믿으면 행복은 넘쳐납니다. 회개와 믿음, 즉 회심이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임을 깨닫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낱낱이 고백하며 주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셔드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